자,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성조 씨께서 이거 어떻게 읽으셨나요?
미성년자 출입금지.
미성년자 출입금지? 변은 변기통에, 휴지는 휴지통에.
자, 지금 어떻게 읽어요?
변은 변기통에, 휴지는 휴지통에.
와. 그럼 시청자분들도 노래를 잘하고 싶다 그러면 글을 또박또박 읽는 버릇을 들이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방식입니까?
네. 네, 이렇게 또박또박 책 읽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훨씬 더 노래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전도사님 그, 그 노래는 하시는데 그러면 다른 노래를 불러도 그 창법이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는지.
그러면은 여기 인순이 씨의 거위의 꿈.
거위의 꿈.
서빈이 잠시만요. 네. 해볼게요. 나, 나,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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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자연스러워. 아, 저런 모습이 아주 자연스러워.
연습했죠, 다른
난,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마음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감사합니다.
예. 예, 서른기 씨가 잘한 건 아닌데. 어쨌든, 예.
그래도 옛날보다는 정말 좋아졌어요.
들어줄만 하잖아요.
네. 정말 제 자신도 기적 같아요. 솔직히 전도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이런 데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음. 교회에서 노래를 할 때도 학생들한테 이렇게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전 너무나 절실했거든요, 진짜.
정말 절실해 보였습니다.
예. 너무나 바꾸고 싶었고.
전도사님에게 노래는 뭡니까?
예전에는 불행이었는데 저에게 노래는 행복인 것 같아요.
아, 국내 최고의 뮤지컬 배우 와. 전수경 씨가 나와 계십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그 오늘 도전자 중에 누구의 멘토로 이렇게 자청하셨습니까?
저는 일곱 살 유민이요.
아, 유민이. 예.
유민이가 정말 너무 일곱 살 딸이답지 않게 노래를 너무 열정적으로 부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예.
My finest day. I want one moment in time.
가수 될 거예요?
아니요.
가수는 안 될 거예요. 그럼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은데요?
뮤지컬 배우.
뮤지컬 배우 될 거예요. 최연소 도전자입니다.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일곱 살 진유민! 저 왼손 주먹을 꽉 쥐고 있는 모습 보세요.
I want to be a day to give the best of me.
아.
아니, 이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어려서 그런지 좀 시선을 어디에 둘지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아무래도 무대에 좀 잘 적응이 안 된 모습이랄까.
자, 그렇지만 일곱 살 우리 유민이에게는 과연 두 달 동안 어떤 변화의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아, 기대된다.
준비됐습니까?
네.
시작할까요?
네.
정말 큰 기대를 해도 되겠어요?
네.
와우.
Each day I live, I want to be a day to give the best of me. I'm only one, but not alone. My finest day is yet unknown. I broke my heart. I broke my heart. For I began to taste the sweet. I want one moment in time when I'm more than I thought I could be. When all of my dreams.